자, 우리 선우 커플 매니저 또는 미래 선우에 합류할 예비 커플 매니저들에게 그 대표가 계속 이야기합니다. 전체 재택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분 한 분에게 전화로 설명하기에는 제 목소리와 시간이 부족하고 목소리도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대신하는데요. 우리 선우 커플 매니저만큼은 정말 이 시대 결혼정보회사의 대안입니다. 제가 봐도 또 희망이고 이 세상 싱글 남녀의 그런 게 될 수 있는 기반 만들어졌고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이제 그런 단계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뀌어야 될 게 그 고정관념인데요. 이게 옛날부터 이어져 왔던 그 뿌리 깊은 고정관념, 이걸 바꾸고 새로운 분이 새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기존 멤버한테 이 고정관념을 배워버리고 또 이어가죠. 뭐냐면 매칭 머신화 되면 안 됩니다. 매칭 머신화. 우리나라 이 결혼정보회사의 가장 큰 문제, 이 매칭 머신화. 이 커플 매니저가 매칭 머신화가 되느냐 아니면 고객의 결혼을 위해서 노력하는 매니저가 되느냐는 하늘과 땅 차이의 결과가 있습니다. 하늘과 땅 차이에. 고객의 결혼을 성공을 위해서 노력하면은 궁극적으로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수입도 더 많아지고 페이도 많아지지만 지금 현재의 그 매칭 머신은 그냥 현재의 시간만 존속할 뿐이죠. 매칭 머신과 커플 매니저 노력하는 차이는 지금 선우 체제에서는 하나입니다. 고객이 만난 다음에, 회원이 남녀가 만난 다음에요. 만남 이후에 그 만나는 과정에서 한쪽이 좋고 한쪽은 긴가민가하면 한쪽에 권해서 만나게 하고, 만난 사람이 계속 교제를 이어갈 수 있도록 계속 서치하면서 확인하고 격려해주고, 두 사람이 만나면서 항상 모든 교제 커플들이 그렇지만 쉽게 결혼에 이르는 분들이 없습니다. 작은 한두 마디 오해, 작은 어떤 생각의 차이로 너무 쉽게 그 만남을 결별 선언을 해요. 결혼정보회사 단점이에요. 왜? 이 상대가 아니어도 또 다른 상대를 만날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런데 우리 선우 커플 매니저는 그럴 때 또 다른 상대를 만난다고 한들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한다. 현재 두 사람이 서로 좋아 보이고 약간의 서로 안 맞는 게 있다면 두 사람을 어떻게 해서든 설득을 해서 만남으로 이끌어 나가게 하는, 이쪽으로 유전자가 바뀌고 이쪽에 노하우가 생겨야 되고 이쪽에 맞는 고객 멘트가 자꾸만 개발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이건 정말 시대적인 저희 선우가 해야 될 소명입니다. 이러고 하자고 대표 선우 그 매출 어마어마하게 감소되는 거 견뎌내는 거 아닙니까? 견뎌내는 거 아닙니까? 정말 허접한 서비스하고 우리보다 좀 말도 안 되는 서비스를 하는 그런 회사들이 이제 광고나 아니면 고객의 심리를 이용해서 회비 1,000만 원, 1,500만 원 그런 회비 받을 때 솔직히 자존심 상합니다. 자존심 상하고 우리가 그 훨씬 더 좋은 서비스를 하면서 지금 후불제 개념으로 100만 원, 많아봤자 300만 원 단위로 받으면서 서비스를 하는, 그래서 이게 원래는 결혼정보회사 제대로 된 서비스를 하면 회비가 그 정도 받는 게 맞습니다. 맞는 게 맞는데 그렇게 할 경우에 이 결혼정보회사의 그 존재 목적인 결혼 성공률에 문제가 있게 돼요. 한마디로 이 허구에 빠지는 겁니다. 왜 결혼정보회사를 하는지 모르고 그냥 의미 없는 업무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는 하고 싶지 않고 그렇게 할 의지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선우를 지켜준 게 회원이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까지 있게 한 것도 저희 회원입니다. 이건 정말 소명인데요. 그래서 우리 선우 커플 매니저들, 미래 커플 매니저들, 우리가 다른 회사들이 그렇게 많은 서비스, 허접한 서비스를 하면서 비용을 그렇게 받을 때, 많은 비용을 받을 때, 우리가 그 몇 분의 1도 안 되는 비용을 받고 운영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러분들만큼은 아셔야 됩니다. 이 결혼 성공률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회비를 기존 시스템에서 몇백만 원을 미리 받는다. 그러면 회원은 회비를 한 번에 미리 많이 냈기 때문에 본전 생각이 있으세요. 그래서 최초에 한 명, 두 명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고 상대를 만나더라도 좀 억울하거든요. 그래서 포기하고 끝까지 다른 상대를 더 만나보려고 하죠. 그러다가 안 됩니다. 또 매니저 입장에서는, 회사 입장에서는 받은 회비에 환불이 나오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서든 매칭 횟수를 채워줄 수밖에 없죠. 이 회원이 교제나 뭐 이런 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더라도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소개 먼저 다 하고 보는 거죠. 일단 그 약속한 만남 횟수를 채우는 게 목적이죠. 사실 결혼 성공한 교제보다는 알아서 해라. 그리고 무조건 교제를 채우는 게 목적이죠. 이런 이제 고객의 심리와 회사가 제공하는 이런 서비스에는 이런 엄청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과감히 정말 그 뼈를 깎는 고통을 감수하면서 이 현재 후불제 개념으로 바꿔가지고 오늘날 매니저들이 그 재택근무, 그 다음에 많은 회원들하고 합리적인 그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물론 어떤 서비스라도요. 어떤 서비스라도 항상 그 불완전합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대기업도 그 안에 들어가서 근무한 사람 보면 빈틈이 많더라고 합니다. 항상 빈틈은 존재합니다. 그걸 감수하고 봤을 때 그래도 이런 걸 다 감수하면서 우리가 옳은 서비스를 하는데, 제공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줄이고 줄이고 해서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정작 고객의 만남을 주선할 때 이 아까 그 만남 이후의 과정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면 도루아미타불이죠. 회원들이 그냥 적은 회비 내고 한 번 만날 때 5만 원 내고 그 다음에 이제 결혼 후에 사례비를 받는 건 그 만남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하라는 의도가 있거든요. 회원들께서는 어느 정도 만족을 하시죠. 거기 어떤 뭐 문제가 있더라도 매니저한테는 얘기 안 하죠. 그 워낙 적은 비용을 하니까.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만족을 해가지고 그대로 그냥 기존의 그 다른 회사들처럼 그냥 횟수, 그 소개 위주로만 한다면 저는 제가 몇십 년에 걸쳐서 한 개혁이 도루아미타불 되고요. 남는 게 없어집니다. 하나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결혼 성공률만큼은 높은 그런 회사. 그런 회사에 오면 최선을 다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선우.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선 매니저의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제 대표 스타일 아시죠? 목표한 건 반드시 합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계속 띄우는데요. 이런 습관과 이게 안 돼 있는 매니저는 제가 회원 관리하는 업무를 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매니저에 대한 애정하고는 별개로 우리가 해야 될 의무를 소홀히 하는 거거든요. 의무를. 그래서 그리고 그렇게 가야 되는 게 매니저가 시간 지나서 또 보람 있는 직장이 되고요. 보람 있는 직장이 되면서 회원의 사랑을 받고 모든 게 좋아져요. 좀 습관을 하나 바꾸는 거. 이게 좀 시간을 걸릴 뿐이지. 그러나 이제는 우리 선우만큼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다른 거 다 이제 준비됐습니다. 매니저가 회원이 만난 다음에 정말 그 안에서 내 가족이 만났다라고 했을 때 그 한마디 더 해주는 거, 그 정말 옆에서 그 윤활유 역할을 해주는 거, 이런 데 눈뜬 이런 쪽에 역할을 하는 이제 커플 매니저들이 이 선우의 중심이 돼야 됩니다. 저는 반드시 이거는 내 삶이 억울해서라도, 지금까지 이 오랜 세월 이 어려움을 감수하면서 여기까지 만들어낸 진짜 시간이 억울해서라도, 그리고 이 세상 우리 회원들한테 제가 삶에서 반드시 갚아야 될 소명, 빚이라고 생각하니까 선우 그렇게 할 테니까 우리 매니저들 반드시 그렇게 해주시고, 미래 선우에 참여할 커플 매니저들께서도 이런 선우의 그 커플 매니저 아이덴티티는 이렇다라고 생각하고 노크를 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